캬, 드디어 왔다. 퀴즈쇼. 자, 토꽁과 거리가 먼 단어는 무엇일까요? 1번 섹시, 2번 댕청, 3번 버럭, 4번 얇은기입니다.
1.
<laughs> 야! 나 지금 2분 높아. 너 너무 빨리 말하는 거 아니야? 너 아무리 나를 오래 봤다 해도 너무 빨리 말하는 거 아니야? 확실해? 1번 확실해? 안 바꿀 거야?
예.
<laughs>
다른 거 하면 양심이.
알겠습니다. 정답은 예, 섹시 맞습니다. 예. 저희 섹시랑 거리가 멀긴 하죠. 예, 제가, 예, 제 섹시랑 거리가 멀긴 해요. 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토꽁의 방송 밈이 아닌 것은 1번 콧물 엄마의 밤, <laughs> 2번 장난인 괄호 열고 진심 적기, 3번 토꽁의 터미널, 4번 5만원 이상 쓰면 다들 검사받기. <laughs> 그러니까 요거는 최근 방송을 좀 보셨어야 알 수 있는 내용이긴 하거든요.
4번.
4번이요? 아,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. 제가 안 할 것 같은 거예요. 제가 뭘 안 할까요?
아, 그럼 3번이네.
3번 할 거예요? 4번 할 거예요?
토꽁 터미널 하시죠.
아, 토꽁 터미널 합니까? 오케이. 자, 토꽁 터미널. 과연 정답은? 예, 맞습니다. 자, 콧물 얼마에 팜? 이거는 제가 이제 울 때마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T가 많아가지고 달랠 줄을 몰라요. 다정하게 달랠 줄을 몰라. 그래서 뭐라 말하냐면 토꽁님 콧물 파세요. 울지 말고 콧물 파세요. 무슨 성냥팔이 소녀도 아니고 콧물 파세요. <laughs> 이런다니까? 이거 이제 하나의 밈이고요. 그리고 이제 토꽁이 장난인지 아닌지 여러분이 실제로 제 앞에 있는 게 아니고 글로 채팅을 치는 거다 보니까 제가 장난인지 WWE인지 UFC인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맨날 님들이 뭐라고 장난치는 건데 나 진심으로 받아듣고 맨날 막 상처받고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앞으로 토꽁님한테 장난칠 때는 갈로 열고 진심을 적고 갈로를 닫아라, 이렇게 하자 이러면서 <laughs> 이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이제 4번에서 5만원 이상 쓰면 다들 검사받기는 뭔 말이냐면 이거는 이제 제가 보험 사기 같은 거를 당해가지고 제가 사기를 좀 많이 당해서 이제 어디다 돈 쓸 때 5만원 이상 쓰면 다들 서로 검사받자. <laughs> 처음엔 나만 호구인 줄 알았는데 막 채팅 보니까 나도 사실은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<laughs> 다들 사기 한 번씩 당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5만원 이상 쓰면 다들 검사받자 막 이런 밈이 나왔는데 여기까지가 있었고요. 다음은 이제 Q&A인데요, 여러분. Q&A가 좀 생각보다 좀 많았는데요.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. 일단 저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인터넷 방송이라는 문화가 있다는 것을 몰랐어요. 실제로 SNS 잘 안 하고 그냥 밖에서 그냥 노는 거 좋아하고 그런 느낌? 문진이라나? 근데 뭐 SNS 안 하는 사람 좋아하지 않나요? 아닌가? <laughs> 그래서 몰랐는데 이제 게임을 제가 원래 안 하는데 코로나 걸렸을 때 좀 빡세게 했단 말이죠. 덕몽어스 막 이런 거. 근데 이제 게임 하면서 마이크 킬 때마다 사람들이 방송하시는 분이세요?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발로란트나 덕몽어스나 마이크 킬 때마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, 그리고 게임하는 게 좀 한창 재밌었어요. 그래서 전 본업이 있었는데 한번 시작해볼까? 새로운 일? 저는 좀 한 가지 일을 하다가 그 일을 어느 정도 마스터하면 다른 일을 하고 싶어 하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본업 약간 마스터까지는 아니어도 마스터 수준 <laughs> 이었어서 그래서 아 그러면 좀 다른 일 찾아볼까 하는데 방송이란 게 있다길래 한번 해볼까 이래서 이제 약간 사업하는 마음으로 투자하는 마음으로 시작했거든요. 앞으로의 방향성은 저는 진짜 저도 성격이 잘 질리고 잘 물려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버추얼도 4번 5번 막 이렇게 바꾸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도 다양하게 이것저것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저는 약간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달까? 스트리머니까 게임은 해야겠지만 약간 좀 그때그때 뭔가 트렌드가 있잖아요. 유행하는? 그런 것들 저도 다 해보고, 춤 유행하면 춰보고, 노래 유행하면 불러보고, 컨텐츠 유행하면 해보고, 그냥 저도 그 흐름 타가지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습니다. 일단 계획은 그래요. 솔직히만 해요. 남자죠? 남자라고 믿고 있어요. 네, 믿으세요 그러면? 믿고 싶으면 믿어야지 뭐. 원래 사람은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기 때문에. <laughs> 이 짱구 같은 애 누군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방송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기억이 뭔가요? 방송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거는 저는 님들이랑 소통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. 님들이랑 막 의견 주고받고 이러는 게 너무 재밌음. 그래서 약간 방송하는 느낌? 의견 주고받는 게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잖아. 근데 뭔가 이렇게 공감하고 막 다른 의견을 들으면서 좀 신기해하고 뭔가 이렇게 소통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난 그게 좀 방송의 매력이지 않을까? 라이브 방송의 매력이라 하면 그때그때 이제 그 사람들의 생각이나 이런 거를 들을 수 있는 거? 이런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. 머리가 돌보다 단단하다던데 진짠가요? 님 머리 돌킥. 개 잼민이 누구냐 이거. 저 죄송한데 돌보다 단단하지 않고 친동생이랑 머리 깨기 해봤는데 제 머리가 깨졌었어요. 반사! 님 머리 돌 반사다 이 자식아. 왜 그렇게 귀여우신 거죠? 살짝. 그냥 그렇게 태어난 건데. 꽁이는 <laughs> 그냥 그렇게 태어난 건데. 남들이 근데 그걸 막 귀여운 척 하는 거라고 막 그러니까는 꽁이도 <laughs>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끝까지 봐줘서 감사하고. 아웅. 뿅. 냥.